안녕하세요, 메바제이입니다. 오늘은 더패브릭랩 코튼코드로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바로 패턴이 들어가는 토트백을 만들어 볼게요. 이 가방 사이즈가 가로로 23cm, 그리고 여기 손잡이까지 한 24cm, 가방 높이만 하면 15cm 정도 되는 작은 가방이기 때문에 휴대폰이나 지갑, 간단한 화장품을 아주 깔끔하게 수납하기 좋고 가볍게 팔에도 걸쳐 다니기도 예쁜 그런 가방이에요. 자, 우선 편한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주세요. 저는 실 끝을 잡고 손가락 위에 얹어주는데 이 실 끝이 오른쪽으로 가 있어요. 잡고 뒤에 뜨는 실을 한번 감아준 다음에 위에 고리 두 개가 있죠. 이 뒤쪽에 있는 고리를 집어서 앞으로 넘겨준 다음 밑에 늘어진 고리를 잡아당기면 매듭과 함께 바늘이 들어가는 고리가 생깁니다. 여기에 8mm짜리 바늘 집어넣고요. 사슬을 7개 떠줍니다. 사슬은 이렇게 바늘 등으로 실 감아서 그대로 통과하시면 돼요. 하나, 감아서 통과, 둘, 감아서 통과, 셋. 사슬을 7개를 다 떴으면 뒤집어서 요 뜨는 실 바로 아래에서부터 불룩 튀어나온 요 코산 하나, 두 번째를 찾아요. 자, 정면이 아니고 뒤돌아서 있는 요 두 번째 코산에다가 바늘을 집어넣고 짧은뜨기를 하나 합니다. 짧은뜨기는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고요. 실을 한번 감아서 통과한 다음 두 가닥이 됐을 때 실 감아 그대로 남은 두 개를 통과하면 돼요. 요 바늘에 걸린 고리 바로 아래에 있는 커다란 부위가 그 짧은뜨기의 머리거든요. 여기다가 바늘이 아니라 단수링을 걸어서 첫 코인 걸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하나, 둘, 셋, 네 개의 코산에다가 지금처럼 짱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요. 정면 아니고 뒤집어서 보이는 불룩한 코산마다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끝에 코산이 하나가 남아요. 지금 이 코산에는 같은 자리에 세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넣고 끌어와서 자, 그러면 마지막에 요 늘어진 구멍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개 짧은뜨기 보이는데요. 첫 번째와 세 번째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서 표시해 줍니다. 기초사슬에서 이쪽 모서리 시작과 끝을 표시해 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매듭 있죠? 그 바로 왼쪽, 왼쪽. 그러니까 요 모서리가 시작된 첫 번째 짧은뜨기 있죠? 그 바로 왼쪽 코의 바닥 뿌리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갑니다. 이때 요 꼬리실을 같이 잡고 뜨면은 얘를 나중에 숨겨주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자, 여기 모서리가 시작된 부분이에요. 한 코에 세 개 했던 것 중 첫 번째 그 바로 옆에 뿌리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바늘 집어넣고 꼬리실을 이렇게 같이 잡은 다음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짧은뜨기를 하면서 실이 좀 잠겨진 부분이라 바늘 넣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어렵다기보단 힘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꼬리실 잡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4번. 자, 그리고 하나 남은 코 여기 만약에 요걸 찾기가 힘드시다면 저희가 기초사슬의 첫 번째 짧은뜨기를 했었죠. 그 짧은뜨기 여기 단수링 걸어놨는데 그 뿌리 부분입니다. 여기에다가 짧은뜨기를 2개 해주세요. 바늘 넣고 요 짧은뜨기들을 잘 잡아가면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2개를 해서 이쪽 모서리도 한 코에 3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두 개 중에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단수링 걸어주세요. 자, 바로 2단 갈게요. 첫 번째 짧은뜨기 요 머리에 단수링 걸어놨었죠? 요거 빼고 이제부터 패턴 들어갑니다. 지금 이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2개, 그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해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을 2개 뜬 다음에 요 사슬 2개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요. 그리고 같은 자리, 짧은뜨기를 했던 그 자리에다가 다시 한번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짧은뜨기 사이에 사슬 두 개가 이렇게 살짝 올라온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패턴을 한번 만들었으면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뜨고요. 사슬 두 개까지 뜬 다음에 옆에 코에 짧은뜨기를 한 번 더 떠서 패턴을 만들어 줍니다. 지금 요거와 여기에 차이점이라 함은 짧은뜨기, 마무리하는 짧은뜨기가 같은 코에 있지 않고 그 바로 옆에 있다는 거예요. 한 번 더 짧은뜨기하고 사슬 두 개 한 다음에 바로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해서 패턴 마무리. 보이시죠? 자, 그럼 모서리가 왔어요. 지금 여기 하나, 둘, 세 개의 모서리에는 이 코마다 패턴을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모서리 시작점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두 개 하는데 모서리 표시해야 되니까 사슬 두 개 뜨고 단수링 걸어주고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서 패턴이 마무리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 두 개에도 이것처럼 반복해 주시면 돼요. 넣고 마지막 패턴 반복할 때는 사슬 두 개 뜬 다음에 단수링 걸어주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로 패턴 마무리. 그 다음 요 옆면 하나, 둘, 셋, 네 개 코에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하나 뜨고 사슬 두 개를 뜬 다음에 그 바로 옆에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떠서 패턴을 마무리합니다. 옆에 코에 짧은뜨기로 패턴 시작, 사슬 두 개, 그 바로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 떠서 패턴 마무리. 자, 그럼 여기 단수링 걸어놓은 모서리가 오게 됐죠? 하나, 두 개의 코에 패턴 각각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사슬 둘, 모서리 표시해야 하니까 단수링 걸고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마무리. 통통한 애벌레 같은 가방 바닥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3단에서부터는요, 바늘이 요 짧은뜨기 사이에 사슬 2개 자리마다 들어갑니다. 다른 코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2단에서 반복했던 기본 패턴 있죠? 짧은뜨기 하나, 사슬 2개. 짧은뜨기가 이 모서리 하나, 둘, 세 개에서 각각 두 번씩 반복이 되고요. 이쪽 모서리도 여기 사슬 2개 자리에 패턴 2번, 2번, 2번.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에 요 사슬 자리가 2개씩 있어요. 위에 2개, 아래 2개. 여기는 그 패턴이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반복됩니다. 우선 2단을 좀 닫아줘야겠죠. 요 단수링을 좀 옆으로 넘겨준 다음에 여기 사슬 2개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요. 바늘을 집어넣고 실 감아와서 그대로 뒤에 고리까지 통과. 그리고 사슬을 하나 뜬 다음에 지금 이 바닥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진행 방향으로 가다 보면 여기 사슬 2개 자리가 보여요. 처음이라 좀 찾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요거 찾기가 어렵다 하시면 뒤집어서 지금 여기 짧은뜨기 사이에 사슬 2개 자리 있죠. 확인한 다음에 뒤집어 주셔도 좋습니다. 요 모서리 하나, 둘, 세 개에는 패턴을 2번 반복한다 그랬어요. 바로 바늘 집어넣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 둘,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요거를 총 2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자리에 놓고 지금 한 번 반복됐죠? 같은 자리에 패턴 한 번 더. 약간 이렇게 네모나게 된 거 보이시죠? 그 다음 여기 모서리 사슬 2개 자리에도 패턴 2번 반복. 단수링을 아예 빼주셔도 좋아요, 이제. 자, 이렇게 하나, 둘. 그 다음 사슬자리 2개는 패턴을 한 번씩만 반복합니다. 자, 이렇게 올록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자, 반대편 모서리 오게 됐어요. 여기도 하나, 둘, 셋. 사슬 자리에다가 패턴 2번씩 반복. 바늘 집어넣고 단수링 빼고 한 번 반복했고요. 같은 자리에 하나 더.
이렇게 패턴 두 번 반복하는 모서리는 이렇게 각지게 돼요, 모양이. 그 다음 모서리의 가운데 사슬 자리 여기도 두 번. 자, 그럼 여기 단수링 바로 전까지 사슬자리가 하나, 두 개가 남죠? 여기는 옆면이니까 패턴을 한 번씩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단수링이 있는 곳에는 패턴을 두 번 반복해서 또 모서리를 완성해 줍니다. 넣고, 자, 이 3단을 잘 마치고 나면은 사슬이 만들어주는 그 공간 있죠? 사슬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16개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제 4단에서부터 10단까지는 코 늘림 없이 이 사슬자리마다 패턴을 한 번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하는 4단에서부터 10단까지는 항상 동일하게 시작하고 동일하게 끝이 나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사슬자리 있죠? 짧은뜨기 사이에 여기에다가 바늘을 집어넣고 빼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에 단수링을 처음 걸어놔요. 사슬을 하나 뜬 다음 시계 방향으로 뒤집어 주고요. 진행 방향에 있는 요 사슬자리 보이죠? 여기다 바늘을 넣고 첫 번째 패턴을 시작을 하는데 짧은뜨기하고 사슬을 두 개 뜬 다음 요 사슬 두 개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서 패턴을 마무리해 주어야겠죠. 그 다음 사슬자리에도 패턴 하나, 그 다음 자리에도 사슬자리에 패턴 하나, 코 늘림 없이 쭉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단을 올릴 때마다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뜨기 때문에 지금 몇 단을 뜨고 있는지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또 4단에서 10단까지는 코 늘림 없이 같은 패턴 반복이다 보니까 색깔이 다른 단수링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시작 패턴이었죠. 이 시작 패턴의 짧은 뜨기에다가 단수링을 걸어줍니다. 몸통에다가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4단의 시작인 걸 가방 겉면에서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요 남아있는 사슬자리들 볼록하게 튀어나온 곳마다 패턴을 한 번씩 반복 쭉 하다가 지금 이쯤에서 뵐게요.
단을 닫고 새로 시작하면서 새로운 단에서 패턴이 총 16번 반복된다고 했는데요. 16번째 패턴은 전단의 단을 닫을 때 여기 걸어놨던 여기 단수링 부분 있죠? 여기다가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자리가 새로운 단에서 16번째 패턴 자리예요. 그리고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서 패턴 마무리를 한 다음 첫 번째 패턴 사슬 자리에 이렇게 단수링을 걸어놨잖아요. 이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 단수링 풀지 않으셔도 돼요. 갖고 와서 그대로 사슬을 하나 뜬 다음에 또 시계 방향으로 돌려요. 그럼 지금 이 단수링을 꽂아놨던 자리가 16번째, 그러니까 마지막 패턴을 뜨는 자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뒤집은 다음 쭉 진행 방향으로 가서 나오는 첫 번째 사슬 자리에 다시 한번 새로운 단의 패턴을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도 사슬 두 개를 뜬 다음 여기다가 단수링을 꽂아 주세요. 한 바퀴 돌았을 때 빼뜨기 하는 자리가 지금 이 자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코 늘림 없이 패턴 반복하는 거죠. 자, 이렇게 5단 정도를 뜨게 되면은 바닥이 살짝 이렇게 오목해지면서 가방의 옆면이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한 바퀴 돌았고 지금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가 16번째 패턴 뜨는 자리예요. 뜨고 여기 단을 시작했던 부분 있죠? 이 사슬 자리에 빼뜨기로 닫아줍니다. 사슬 뜨고 시계 방향으로 돌린 다음 진행 방향에 있는 첫 번째 사슬 자리가 새로운 단의 첫 패턴 뜨는 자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사슬 두 개 뜨고 나서 단수링을 걸어서 첫 패턴 자리인 걸 표시해 줍니다. 왜냐면 한 바퀴 돌았을 때 지금 이 자리가 빼뜨기 하는 자리가 되니까요. 자, 어디가 앞면이고 어디가 안쪽일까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보이는 면이 가방의 안쪽이에요. 기초 사슬을 뜨고 짧은뜨기로 한 바퀴 둘렀죠. 짧은뜨기 뒤쪽에 이렇게 지읒자 모양이 있거든요. 요게 안쪽으로 오게 하셔야 됩니다. 반대편은 이렇게 V자 모양 짧은뜨기 앞면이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두고 앞뒤로 뒤집어 가면서 10단까지 패턴 코 늘림 없이 반복해 주세요.
단을 한번 세볼게요. 여기 하얀색으로 표시한 몸통이 4단의 첫 번째 패턴 몸통이었어요. 4, 5, 6, 7, 8, 9, 10단의 마지막 패턴까지 떴습니다. 자, 이전에 하던 대로 우선 10단을 마무리할게요. 여기 첫 번째 패턴의 사슬 자리에다가 바늘 넣고 빼뜨기를 하고 사슬을 하나 뜬 다음에 돌려요. 시계 방향으로. 자, 그리고 진행 방향으로 가서 보이는 첫 번째 사슬 자리에다가 이제 또 패턴 뜨기 시작하는데요. 패턴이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한 개, 그 다음 또 짧은뜨기 하나로 바뀝니다. 사슬의 개수가 하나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요 가방이 만들어지면서 살짝 퍼지는데 그 윗부분이 조금 오므라드는 효과가 있겠죠. 사슬 하나가 아니라 짧은뜨기하고 사슬 하나, 그 다음 같은 사슬 자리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사슬 자리 여기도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을 한 개만 뜹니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를 마무리. 자, 나머지 요 사슬자리 지금 두 개 떴으니까 여기까지 14개가 되겠죠? 이 14개의 자리에다가 사슬을 하나만 집어넣는 요 패턴을 반복해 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자, 여기 단수링이 있는 자리예요. 마지막 단이니까 아예 요 단수링을 풀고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떠서 패턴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꼬리실을 한 15cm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그 다음 요 바늘을 당겨서 꼬리실을 빼내고 돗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첫 번째 패턴 있죠? 첫 번째 패턴에 짧은뜨기 사이에 있는 요 사슬 하나, 그 사슬 윗면에 있는 요 부위 있죠? 그 두 개만 그 아래로 돗바늘을 통과해 줍니다. 그러면 위에는 이렇게 두 가닥, 아래는 코산 이렇게 지금 보이나요? 요렇게 한 가닥이 걸리게 돼요. 이 상태로 꼬리실을 바늘에 꿰서 한번 통과. 그리고 이 꼬리실이 시작됐던 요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그 윗면의 부위 가운데로 들어가는데 가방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삐져나올 수 있게끔 바늘을 찔러 주세요. 그런 다음 실을 잡아당겨서 모양을 잡으면 요 윗면이 사슬이 계속 연결되는, 코 머리가 연결되는 아주 깔끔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아래쪽에 요 짧은뜨기들 몸통 사이로 바늘을 집어넣으면서 꼬리실을 잘 이렇게 숨겨주세요.
어느 정도 숨겨졌다 싶을 때 싹 툭. 자, 이제 새우뜨기로 튼튼한 스트랩을 만들어 볼게요. 요 꼬리실을 한 20에서 25cm 정도 꼬맬 거 남겨놓고 매듭을 지어요. 저는 요 꼬리실 있는 쪽을 뜨는 실 쪽으로 둥글린 다음에 요 뜨는 실 위로 다시 한번 접어요. 가운데 있는 거 잡아서 위로 끌어올리면 매듭과 함께 고리가 생깁니다. 자, 요렇게 바늘 집어넣고 사슬을 두 개 떠요. 감아서 통과, 통과. 첫 번째 사슬 부위에 오른쪽 가닥을 잘 확인한 다음에 잡고 뒤집어 줍니다. 지금 요게 오른쪽 가닥이죠. 요 오른쪽 가닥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집어넣고 실을 감아서 조심스럽게 끌어온 다음에 두 가닥 걸렸죠. 이때 실 감아서 두 가닥을 동시에 통과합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애들을 또 시계 방향으로 돌려요. 그리고 이렇게 불룩 튀어나와 있는 한 가닥에 바늘을 집어넣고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한 번만 끌어옵니다. 두 가닥 걸렸을 때 실 감아 그대로 두 개 통과. 다시 한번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이제부터는 이렇게 두 가닥이 보이거든요. 이 두 가닥을 바로 바늘에 꿰은 다음에 실 감아서 두 가닥을 다 통과합니다. 여기 걸렸죠? 이 상태에서 실 감아 그대로 통과. 또 뒤집고 여기도 두 가닥이에요. 넣고 감아서 여기도 두 가닥이에요. 실 감아서 또 그대로 통과. 뒤집어서 여기 옆에 있는 두 가닥 바늘 넣고 감아서 끌어온 다음 그대로 통과. 지금 이걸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두 개의 스트랩을 만듭니다. 자, 저는 30cm 정도 되게 떴고요. 25에서 30cm 정도 뜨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원하는 길이까지 떴으면 실 여유 있게 자르고 바늘을 바로 뽑아버리시면 돼요. 자, 우선 돗바늘에다가 요 꼬리실을 꿰어 놓고요. 가방을 대칭되게 요 사슬자리들이 대칭되게 한번 접어주세요. 그러면 제 양쪽 끝에 하나의 사슬자리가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사슬자리가 대칭되는 게 시작이 되죠. 하나 있는 사슬자리, 그 옆에 있는 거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사슬자리 안쪽에다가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할 거예요. 그러면 요 뒤에 보이는 것처럼 스트랩과 스트랩 사이에 하나, 둘, 세 개의 사슬자리가 남게 될 겁니다. 지금 여기도 요 자리, 요 자리 하면 가운데 세 개가 남고 지금 여기 한다 그랬죠? 그 옆으로 다음 스트랩까지 사슬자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남을 거예요. 한번 꿰어 볼게요. 스트랩을 꿰 때는 가방 안쪽에서부터 꿰는 게 좋아요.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제 짧은뜨기가 이렇게 왼쪽으로 실이 빠져나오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여기 패턴 자리에서 왼쪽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당겨서 한번 위치를 보고요. 가방 겉에서 안으로 들어가야겠죠? 여기 보이는 패턴 자리 왼쪽으로 가서 새우뜨기 왼쪽과 연결을 해줍니다. 당겨서 한번 또 자리 봐주고, 너무 꼼꼼하게 재봉틀 박듯이 그렇게 연결은 안 해도 되고요. 이 실이 두껍고 이 가방 바디가 패턴도 있고 실 자체에 이런 구멍도 있어서 조금 여유 있게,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튼튼하게끔 연결해도 아주 아주 정말 튼튼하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뒤로 통과해 가면서 요 꼬리실이 짧아질 때까지 이리저리 쑥쑥 찔러 주세요. 그래서 요 옆쪽으로, 새우뜨기 옆쪽으로 찔러 주셔도 좋고, 새우뜨기 가운데로 바늘이 들어가서 이렇게 여러 군데 통과하면서 어느 정도 연결했다 싶으면 꼬리실을 안쪽으로 빼서 요 가방 패턴 속으로 실을 숨겨줍니다. 자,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연결이 됐어요. 했으면 요 가운데 하나, 둘, 셋을 건너뛰고 네 번째 자리 안쪽에다가 다시 가방을 스트랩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짧은뜨기로 만들어진 패턴의 장점은 이렇게 코바늘로 만든 가방임에도 짜임이 아주 튼튼하다는 점이죠. 물론 이너백 없이도 물건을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지만 이렇게 바닥이 있는 이너백을 넣어서 한층 더 꾸민 듯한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감사합니다.